한국에 관한 주제에 대해 일본의 커뮤니티 혹은 뉴스 댓글 반응을 살펴보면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렇고 일본인들은 늘 한국은 후진국이라며 비하하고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한 외국인이 올린 글과 사진을 보고 일본인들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는 한국과 일본 여행 후기에 대한 외국인의 글이 하나 올라온 적이 있는데요. 한국의 경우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과거 아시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정도로 선진국이었고 그렇다 보니 외국인들은 두 국가의 여행 후기에 큰 관심을 가졌던 것이죠. 해당 글에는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을 정도로 화제가 됐고 또 일본을 그동안 아시아의 최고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사실을 알고 충격받았다는 반응도 있었는데요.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시아 여행을 계획할 때 사람들은 대부분 고민을 합니다. 우리 역시 여행 계획을 할 때 어떤 여행지가 좋을지 목적지를 먼저 계획하는데 한참의 시간이 걸릴 정도로 고민하는데요. 그런데 사실 과거에는 아시아 여행을 한다고 하면 외국인들의 선택은 뻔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일본이었고 한국은 고려 대상에서 완전히 벗어난 존재였을 정도로 전혀 비중 없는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외국인들은 한국과 일본을 동일선상에 두고 고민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외국인 역시 일본 아닌 한국 여행을 결정했고 그가 있었던 일주일은 매우 환상적인 경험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일본인이 끼어들었습니다. 댓글을 통해 일본인은 한국은 일본에 비하면 형편없는 후진국이다. 신칸센을 비롯해 여러 문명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일본인데 반대로 한국은 일본의 그림자만 밟고 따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신의 말을 전혀 이해할 수 없고 그곳에서 환상적이었다는 말은 아마도 돈을 받은 아르바이트생일 것이다라면서 외국인의 글을 비방했습니다. 그럼 도대체 외국인은 한국에서 무엇을 보고 환상적이라고 했을까요? 지금부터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솔직히 말해 한국도 좋아하고 일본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 누구의 편도 들지 않을 거야. 하지만 확실한 건 한국과 일본은 서로 다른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이건 어쩔 수 없는 사실일 거야. 한국 그리고 일본을 여행해본 사람이라면 모두가 내 의견에 공감할 수 있을 거다. 내가 사는 미국에서는 애플페이가 상용화가 이뤄졌고 많은 사람이 사용하고 있다. 물론 한국은 아직까지 애플페이를 사용할 수 없지만 반대로 한국은 삼성의 나라이고 국민의 팔십 퍼센트는 삼성페이를 사용하고 있다. 또 그들의 손을 보면 가방은커녕 지갑조차 들고 있지 않아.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편의점을 비롯해 음식점, 카페 등 대부분의 곳에서 카드보다는 삼성페이를 사용할 정도로 보편화되어 있었어. 골목상점뿐만 아니라 이름만 들어도 아는 대기업이나 복합 쇼핑몰에서도 삼성페이는 모두 사용하더라.
그런데 바로 일 년 전 일본을 갔을 때 페이 시스템은 전혀 사용할 수 없었다. 심지어 애플페이가 사용 가능하다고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사용이 가능한 곳은 정말 손에 꼽힐 정도였어. 분명 한국보다 일본이 선진국이고 더욱 발전한 나라라고 들었는데 그때를 이후로 완전히 내 생각이 바뀌게 됐어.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훨씬 안전한 나라였고 밤문화는 최고였어. 새벽 늦은 시간까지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자유롭게 거리를 걷고 있었어. 만약 두 나라를 놓고 고민한다면 한국을 먼저 선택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사실 이제 페이 결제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만연한 사회가 형성되고 있지만 유독 일본만큼은 여전히 현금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다 합니다. 실제로도 일본은 편의점을 비롯해 골목상점은 당연하고 꽤 유명한 프랜차이즈에서도 페이 결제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글쓴이의 말대로 페이 결제 시스템이 구비되어 있다고는 하지만 일본인들은 카드 보급률 및 사용률이 낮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지역에서는 애초에 페이 결제 시스템을 한국처럼 갖추고 있지 않다고 하죠. 또한 그동안 일본을 아시아에서 가장 선진국이라고 생각했던 외국인이었기에 충격은 두 배였다고 하는데요. 사실 한국인들에게 있어서 스마트폰을 통한 결제 시스템은 이제는 일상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너무나 익숙한 행동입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쓴 글을 보고 자신들이 알고 있던 일본이 맞나 하는 의심도 들었다고 해외 네티즌들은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도대체 일본은 이제 뭐 하나 내세울 것도 없으면서 왜 한국을 비난하고 깎아내리기만 하는지 모르겠다는 식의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해당 주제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한국은 삼성 같은 세계적인 스마트폰 생산 기업이 있는데 일본은 이제 과거에 유명했던 기업들밖에 없어. 물론 부품 생산을 맡고 있지만 한국과 일본의 차이는 벌어질 대로 벌어졌어. 한국은 휴대폰으로 카드 결제가 가능한 나라가 아니다. 한국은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게 가능한 나라다. 그에 비해 일본은 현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라인 거지. 분명 일본이 몇십 년 이상으로 먼저 선진화를 맞이했는데 왜 이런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건지 의문이다. 갑자기 한국에서 천재가 동시대에 폭우처럼 쏟아진 게 아니라면 말이야. 실제로 그렇진 않겠지. 일본에서 가장 불편했던 건 한국처럼 카드 결제조차 보편적이지 않다는 것과 모든 게 협소했던 거야. 그게 일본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지만 적어도 내게는 맞지 않았어. 난 전염병이 끝나면 아시아 여행을 가기로 마음먹었어. 그리고 한국과 일본 두 나라를 고민하고 있어. 그런데 이 글을 읽고 난 고민 없이 한국으로 가기를 마음먹었어.
분명히 일본도 관광하기에 좋은 나라인 건 틀림없어. 그런데 한국과 일본 두 나라 모두 여행하길 원한다면 먼저 일본을 갔으면 좋겠어. 세계에서 가장 빠른 한국을 먼저 방문해버리면 일본 여행은 굉장히 시시할 거거든. 일본을 보면 삼십 년 전에 잘 나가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깊은 마취에 빠졌다. 다시 깨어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나라의 경제력 차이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과학기술을 이용하는 수준 차이를 본다면 미래와 원시인의 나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일본이 한국처럼 기술을 적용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나 또한 삼성페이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한번 사용하기 시작한다면 다른 휴대폰을 절대 사용할 수 없어. 그런데 일본에서는 이런 완벽한 시스템을 제대로 이용할 수 없다니. 한국이 싫어서 일부러 안 쓰는 건가? 그렇다기엔 애플페이도 제대로 못 쓰는 걸. 일본인들은 전자결제 시스템을 대부분 이용하지 않는다고 들었어. 심지어 카드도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 그래서 가끔 한국에서는 삑하고 빠르게 통과할 수 있는 구간이 있다면 일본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드보다는 현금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체되는 경우가 많더라니까. 맞아. 한국에서는 사람이 몰려 교통체증이 생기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시스템적인 문제로 인해 생기는 교통체증은 없었던 것 같아. 어느 나라를 가보더라도 대부분 현금보다는 카드 그리고 페이 시스템인데 일본은 페이는커녕 신용카드조차 잘 사용하지 않는데 이건 마치 원시인 같다니까. 아마도 일본은 오십 년이나 백 년 뒤에 영화 박물관이 살아있다의 현실 모델이 되지는 않을까 싶네요. 한국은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게 가능한 시대가 됐다. 그리고 한국을 벗어나면 휴대폰은 아니라도 대부분 카드가 가능하다. 한 곳만 빼고 말이야, 바로 일본. 불편해서 대체 어떻게 살까도 싶은걸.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